반갑습니다. 한국춘란TV입니다. 지난 근부병 영상에서 알려드린 바와 같이 난초에 발생하는 질병은 곰팡이, 세균, 바이러스 병원균에 의해서 발생이 됩니다. 난초에 발생되는 질병은 다양한 종류가 있으며 원인은 달라도 나타나는 증상이 비슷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육안으로 병의 종류를 판단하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곰팡이성 질병인데 세균성 질병에 맞는 처방을 한다든지 그 반대로 세균성 질병에 곰팡이성 질병 처방을 하게 되면 효과가 없다는 것은 자명한 이치입니다. 우선적으로 배양 환경을 개선하고 배양 방법을 체계화하고 예방 방제를 통해 병 발생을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며 질병에 대한 이해가 뒤따른다면 좀 더 효과적으로 난초를 배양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난초에 영향을 주는 질병 중 세균성 질병과 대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스스로 난초의 세포벽으로 침투하여 감염시키는 곰팡이균과는 다르게 세균은 이미 상처가 발생된 부분으로 감염되는 우발적인 감염을 일으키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곰팡이성 질병에 비해 발병률이 낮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난초를 관리하는 과정에서 상처가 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분갈이 등 관리 과정에서 상처가 났을 경우에는 소독을 하고 도포제를 발라줘야 하며 해충으로부터 상처를 입지 않도록 방제를 잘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질소질 비료를 과용하여 난초의 세포 조직이 연약해진 경우에도 병충해의 피해를 당할 우려가 많기 때문에 봄철에 칼슘 제제를 엽면 시비하여 난초의 조직을 강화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식물에 발생하는 세균성 질병은 여러가지가 있지만 한국춘란에 주로 발생하는 세균성 질병은 무름병, 갈색 점무늬병, 갈색 썩음병 정도가 있습니다. 연부병은 주로 벌브와 뿌리의 상처 부위를 통해 감염되어 급속히 진행되며 잎의 기부에서부터 물이 스며든 것처럼 황갈색으로 변하고 식물 조직을 무르게 하여 썩게 만듭니다. 고온 다습한 여름에 통풍이 불량하고 과습이 되었을 경우에 주로 발생하며 가을까지도 발병 확률이 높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병의 진행 속도가 빠르고 감염된 개체는 치료가 불가능하니 평소 난초를 세밀하게 살피다가 유사한 증상이 있으면 감염된 개체와 건강한 개체를 분리하여 감염된 개체는 폐기하고 건강한 개체는 소독하여 심으면 됩니다.
연부병은 피해 부분의 경계가 흐리고 물이 번진 듯한 모습을 나타내다가 갈색으로 변하면서 조직이 물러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구경썩음병과 비슷한 증상을 일으키지만 원인균과 치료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두 가지 병해의 증상을 잘 숙지해야 되겠습니다. 근부병은 상처 부위에 냄새가 나지 않는 반면 연부병에 감염되어 무르게 된 벌브는 악취를 풍기는 특징이 있습니다. 근부병은 벌브와 뿌리가 썩어 마르면서 흰색의 곰팡이를 형성하기도 하며 피해 식물의 형체는 보존하지만 연부병은 조직이 물러지면서 형체가 무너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갈색 점무늬병은 잎에서 발생하는 세균성 질병으로서 처음에는 작은 얼룩점을 생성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달무리와 같은 갈색의 병반으로 커지면서 진행이 됩니다. 병이 심해지면 잎 전체로 확산이 되며 잎이 부패되어 고사하지만 대부분 국소적인 피해만 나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질소질 비료를 과용하거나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발생 확률이 높으며 주변으로 전염성이 강합니다. 주로 해충 등에 의해 난초의 상처난 부위로 전염이 되며 발병된 개체로부터는 서로 잎이 접촉이 되거나 발병이 된 개체에 사용된 각종 도구로부터 주변으로 전염이 됩니다. 갈색 썩은병은 주로 어린 잎에 발생되며 초기에는 잎끝이나 가장자리에 얼룩점이 생성되고 상처가 확대되면서 갈색으로 썩기 시작합니다. 심할 경우에는 난초 전체로 진행이 되어 전체가 썩게 됩니다. 병증이 약한 경우에는 폭이 전체로 확대되지는 않고 상처만 남긴 채 병의 진행이 멈추기도 합니다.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발병되기 쉽고 배양토와 화분, 각종 도구 및 발병된 개체의 잎에 접촉이 되어 전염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한국춘란에 발생하는 세균성 질병을 방제하는 농약으로는 캡탄, 델란케이, 일품, 그리고 항생제 계통의 아그리마이신, 브라마이신, 바리문 등이 있습니다. 캡탄은 곰팡이성 병해인 탄저병과 구경썩음병, 잿빛 곰팡이병 등의 효과가 있으며 광범위한 세균성 질병에도 방제 효과가 있는 살균제입니다. 연속 사용의 부작용을 피할 수 있는 비침투성 살균제로서 약해가 거의 없는 안전한 농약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물 1리터에 2g, 500배로 희석하여 엽면살포 또는 토양관주를 하면 됩니다. 물이 20리터면 캡탄 40g을 희석하면 되겠죠.
캡탄을 병을 예방하고자 하는 예방방제로 사용할 경우에는 곰팡이성 질병에도 효과가 있기 때문에 봄부터 가을까지 한 달에 한 번가량 사용하면 됩니다. 그렇지 않고 다른 곰팡이성 살균제를 사용하고 있고 세균성 질병에만 사용하고자 하면 5월부터 9월까지 한 달에 한 번 정도 사용하면 됩니다. 델란케이는 곰팡이성 병해인 탄저병과 역병, 점무늬병에 효과가 있으며 광범위한 세균성 질병에 방지 효과가 있는 살균제입니다. 캡탄과 마찬가지로 물 1리터에 2g, 500배의 희석 비율이 적당하며 엽면살포 또는 토양 관주를 하면 됩니다. 어린 잎에 약해가 발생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신촉이 어느 정도 성장하여 조직이 견고해진 시기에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따라서 신촉이 어느 정도 성장을 하고 세균성 병원균이 활발해지는 시기인 장마 직전부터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일품은 세균성 전문약제로서 식물 내부에 침투하여 작용하는 침투이행성 제제입니다. 다른 약제에 내성이 생긴 병원균에도 뛰어난 효과를 발휘합니다. 병을 예방하는 목적으로 사용할 때는 5월에서 9월까지 한 달에 한 번씩 1000대 1의 비율로 희석하여 사용하면 됩니다. 물 1리터에 1g, 20리터에 20g이 되겠죠. 다음으로 세균성 질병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약제는 항생제의 일종인 아그리마이신, 보라마이신, 바리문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약제는 식물 내부에 침투하여 작용하는 침투 이행성 제제로서 세균성 질병의 예방과 치료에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1000대 1의 비율로 희석하여 사용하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항생제가 함유된 살균제는 일반 살균제보다 약해가 발생하기 쉽기 때문에 한낮에 살포하거나 다른 약제와 혼합해 살포하거나 어린 신촉이 성장할 때 사용할 경우에는 약해 발생 우려가 많으므로 조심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농약만 연이어 사용할 경우에는 병원균의 내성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세균성 살균제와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난초에 발생되는 세균성 질병과 6가지 살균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난초에 발생되는 세균성 질병은 발병 확률이 그리 높지 않으며 발병 시기도 주로 고온 다습한 여름 장마철 전후에 발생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 알려드린 6가지 약제 중에 2가지 정도만 있어도 난초에 발생되는 세균성 질병에는 어느 정도 대처가 가능하리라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일반 약제, 즉 캡탄이나 델란케이, 일품 중 한 가지와 항생제 종류인 아그리마이신, 브라마이신, 바리문 중 한 가지를 선택해서 5월부터 9월까지 월 1회 정도 번갈아 가면서 예방방제하는 것이 좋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만약에 세균성 질병에 감염된 개체가 발생하였을 경우에는 회생이 불가능한 개체는 분리하여 폐기하고 건강한 개체는 일주일 간격으로 약제를 번갈아 가면서 4에서 5회 정도 집중적으로 치료 방제를 하면 됩니다. 끝으로 지난 근부병 시간에도 알려드렸던 농약 사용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아보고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 농약 사용 시 주의사항으로 첫 번째, 정확한 규정 농도를 지켜서 사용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농약을 살포하는 시간은 이른 아침이나 저녁이 좋고 가급적이면 흐린 날 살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낮의 온도가 높을 때에는 약해가 발생할 우려가 있으므로 약제 살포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농약의 살포 시기는 관수를 하고 나서 2시간에서 24시간 이내에 화분의 내외부가 어느 정도 마른 후에 하는 것이 약해를 줄이고 효과를 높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화분 내부가 건조한 상태에서는 약해가 발생할 수 있으며 농약을 살포한 후 바로 관수하는 것은 약효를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난초가 본격적인 성장을 준비하는 시기인데요. 조금 빠른 개체는 신화가 벌써 화장토 위로 올라오는 것도 보입니다. 적절한 시비와 병해충 방제, 그리고 환경관리를 통해서 올해도 좋은 결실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새로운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